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오늘은 옵션 헤지 대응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헤지는 손실을 막기 위한 대비책입니다. 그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주식에 대한 헤지로 inverse 이티에프를 사는 경우나 혹은 선물로 헤지하는 경우, 그리고 뭐 주식 선물 매도로도 헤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생 상품끼리 헤지 대응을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한쪽 포지션에서 손실이 나게 된다면 그 손실을 커버할 수 있도록 보완 포지션을 붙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손실, 위험을 줄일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많은 방법들 중에서 선물과 옵션을 합성해서 헤지 대응을 합니다. 선물이 메인 포지션이고요. 선물에서 손실이 날 때 그 손실을 커버해 줄 수 있도록 옵션으로 반대 방향 포지션을 잡습니다. 선물을 매수 대응할 때 콜옵션 매도로 하방 포지션을 붙이고, 선물을 매도 대응할 때 풋옵션 매도로 상방 포지션을 붙여줍니다. 굳이 옵션 매도 방향으로 헤지 포지션을 잡는 이유는 우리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 박스권 횡보가 자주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이제 옵션 매수 대응으로 포지션을 잡았을 때보다 더 높은 확률로 커버가 잘 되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택했는데요. 실제로 대응할 때 옵션 매수 대응으로 더 유리한 경우도 분명히 있긴 했습니다. 옵션의 매도로 대응했을 때와 옵션 매수로 대응했을 때 차이는 시장이 움직이는 속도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시장에 one-way가 나오게 되면 옵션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헤지를 한다는 것은 나의 손실을 잘 커버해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잖아요. 시장에 one-way가 나올 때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옵션 가격 또한 그 상승이 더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매수로 커버를 하는 것이 더 커버를 잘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박스권이 나오게 돼서 계속 보합권이나 시가로 돌아오는 일이 반복된다면 옵션 프리미엄이 계속 빠지기 때문에 옵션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더 유리해집니다. 흔히 얘기하는 가두리 시장일 때 이 방법이 잘 통해요. 움직임이 느리고 계속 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이 연출되면 옵션은 자연스럽게 가격이 빠집니다. 그래서 옵션 매도로 대응할 때는 시간 가치가 빠지는 것까지 어느 정도 수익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가격대의 옵션을 쓰느냐, 그리고 몇 계약을 사용하느냐입니다. 저의 경우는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 정도의 가격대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일 점 오 부근 가격대인 옵션을 사용했었는데 생각보다 선물의 손실을 잘 커버하지 못했기 때문에 헤지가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비싼 옵션을 이용해서 대응해보고 있어요. 그 옵션의 뭐 등가를 기준으로 어, 십 포인트 멀리 있는 옵션 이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현재 옵션의 가격만 체크해서 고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이 점 영 정도를 형성하고 있는가, 이런 게 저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의 계약수는 선물을 한 계약 대응할 때 옵션을 일 계약에서 이 계약 정도 사용하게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옵션의 움직임을 고려해 봤을 때 선물 일 계약과 옵션 두 계약 헤지를 하면 절반 정도 손실을 커버해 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선물에서 손실이 많이 발생하면 그 커버 능력이 삼분의 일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헤지 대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을 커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반드시 따라오는 단점이 생깁니다. 그것은 수익이 날 때 헤지 포지션이 내 수익을 줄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지 포지션의 비중을 메인 포지션보다 더 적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손실이 무서워서 헤지 쪽의 계약수를 너무 많이 늘려버리면 메인 포지션 수익이 날 때 그 수익을 절반 이상 깎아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단타매매 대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진입할 때 청산할 때 그 시점을 간혹 놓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메인 선물은 진입했는데 헤지를 같이 진입 못하는 경우도 있고, 뭐 옵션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매수로 대응하는 등 실수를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이게 선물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선물 옵션을 함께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고요. 포지션을 구축하는데 실수도 분명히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헤지 대응을 매일매일 하는 건 아니고요. 시장의 불확실성이 강할 때, 또는 이벤트가 있어서 어디로 튈지 모를 때, 혹은 포지션을 잡는 데 있어서 좀 더 조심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만기가 되는 주간에 사용하고 있고요. 이때까지는 헤지 대응이 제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이 헤지 대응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대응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한 번쯤은 제대로 설명해드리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 대응 방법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방법은 알아두세요. 언제 어디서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모르는 거랑 알고 있지만 굳이 안 쓰는 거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쭤봐 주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더 안전한 대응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부디 성공 투자하십시오.